비좁은 침대 틈 깊숙이 숨겨뒀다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근데 거기 그때 이제 실제로 아직도 저는 여러분 다 그러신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 초등학교, 중학교 때부터 이렇게 친구들이나 뭐 이렇게 주고받은 그런 편지나 이런 거 있잖아요. 또 크리스마스 카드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다 하나도 안 버리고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그 침대, 지금은 이제 어렸을 때 쓰던 침대가 그 머리맡에 이렇게 비밀 서랍 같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매트리스를 약간 밑으로 이렇게 내리면은 그 서랍이 열려서 거기다가 이제 제가 좀 숨기고 싶은 거나 뭐 좀 아끼는 걸 많이 넣어놨어요. 근데 지금도 생각나는 게 그 와인 상자 같은 이렇게 나무로 된 와인 상자 같은 게 있었어요. 근데 어린 마음에 제가 봤는데 집에 있는 뭐 상자 중에선 제일 멋있었어요. 그게 이렇게 옛날에 국기함 만들기 이런 거 해보신 분은 정말 정말 나이 많은 사람이다. 또 이런 사람은. 근데 그렇게 국기함 같이 생긴 와인 그 박스였는데 거기다가 초등학교 뭐 4학년, 5학년 이때부터 모으기 시작을 한 게 아직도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제가 좀 안 믿으실 텐데 중학교 때 제가 인기가 좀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2학년이면 1학년 여자애들이 와가지고 막 선물 준 거 이런 것도 다 있어요. 근데 그 나중에 스캔해서 올려야겠다. 안 믿으면. 농담이고요. 그래서 그런 걸 하는데 근데 그런 게 이제 쌓여가니까 오히려 그냥 하나 두 개씩 그냥 가지고 있었으면은 대수롭지 않았을 텐데 모이고 쌓이다 보니까 그게 너무 그냥 그 뭐라 그래야 되죠? 소중하고 뭔가 좀 정말 귀중품 같이 돼버리더라고요. 시간이 지나니까. 그래서 정말 그러니까 요새 자주 하는 말로 그걸 가끔씩 보면 특히 이제 제가 쓴 거에 대한 답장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보면은 정말 손발이 오그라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예, 그런 <laughs> 내용들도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렇게 가지고 있고, 그렇습니다. 제가 그래서 좀 그런 짓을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예, 자꾸 이제 그런 짓을 많이 하다 보니까 요새는 어떤 생각 드냐면은 이렇게 좀 사람 미래지향적으로 살 필요도 있는데, 아, 이거 녹음하면 좋겠다. 이거 졸음 방송으로 쓰면 좋겠다. 내일 방송해야 되는데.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문학소년이라는 노래가 나오게 된 거는 그런 제 습성이라고 그래야 될까요? 성격 같은 것 때문에 계속 그냥 그 중학생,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중2병이라고 해야 되나?
진짜 잘 맞춰. 지들을
그런 게 중2병인지 모르겠는데 그런 생각이 한켠에 계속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를 저도 이제 나이가 되게 많은데 제가 이제는 그러면 좀 안 그래야 되나 싶기도 하고, 언제까지 내가 이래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들면서도 놓지 못하게 되더라고요. 그런 게 주변에 곁에 있으니까. 그래서 문학소년이라는 노래를 부르면은 그냥 저도 모르게 그냥 그 딱 실제 중2 정말 그 시절로 막 돌아가는 기분이 들고, 그리고 노래 들려드렸을 때 이제 듣는 분들도 다 자기 얘기 같아요.
귀엽다.
네, 딱 들으시면은 다 자기 얘기 같다 그래서 아, 이 노래 좀 좋아하는 사람들은 좀 저랑 어린 시절 이렇게 좀 비슷한 기억들이나 그런 걸 이렇게 쌓으면서 사신 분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더 공감도 되고 더 좋아해 주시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두 번째 노래를 발표를 했습니다. 통근버스라는 노래인데 들어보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통근버스라는 노래는 여기 그 뭐 학생도 계실 것 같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네, 그래서 근데 이제 저는 그래요. 그러니까 그 노래를 듣는데 아, 뭐 공감이 되고 위로가 된다 그러면 뭐를 좀 알아야지 뭐 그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대부분 뭐 밴드라든지 뭐 제가 비판하는 게 아니라 직장 생활 안 해봤다 사람들. 그랬는데 무슨 위로와 힐링과 이런 게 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해봤거든요. 실제로 하고 있거든요. 이번 주 휴가인데 저 이러고 있어요. 참고로. 그래서 진짜로 제가 이제 다 아시니까 그냥 제가 편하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2009년 12월에 데뷔 앨범 발표하고 그때 제가 신입사원 연수원에 있었어요. 그 데뷔 앨범 나올 때. 그래서 2010년 1월에 입사를 했어요. 회사에. 지금 제가 6년 차거든요. 밴드도 6년 차, 직장인 6년 차예요. 그래서 이제 아시잖아요. 직장에서 6년에서 한 10년 정도면은 군대로 따지면은 일병, 상병 이래가지고 제일 일도 많이 하고 사람들하고도 제일 중간에서 많이 이제 재밌게 있어야 되고 뭐 그런 역할이잖아요. 그래서 에너지를 아껴가지고 잘 다행히 이제 제가 쓰면서 직장 생활도 하고 그 다음에 밴드 활동도 계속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 여러분이 이제 응원해 주신 덕분인데, 통근버스라는 노래도 그렇고 뭐 제가 만드는 다양한 노래들이 정말 그러니까 <laughs> 저도 직장 생활하고 그다음에 하다 보면은 정말 그냥 너무 시간도 빨리 가고 그다음에 모든 게 그냥 반복되는 그런 기분이 들잖아요. 그래서 계속 그냥 이렇게 지내면은 그냥 이대로 그냥 삶에서 남는 거라는 건 나이 먹는 거, 늙는 거, 아픈 거, 그런 거밖에 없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 저보고 막 미쳤다 그래요. 그러니까 한 가지 일 하기도 힘든데 뭐 이렇게 밴드하고 뭐 노래 만들고 하는 게 그런 걸 하냐 하는데, 그래도 저한테는 이게 이제 하나의 꿈이자 뭐 하나의 그냥 내일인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피곤한데 부모님이 막 뭐라고 하는 그런 딱 그런 부모님한테 혼나기 딱 좋은 행동이잖아요. 일 끝났으면 빨리 가서 밥 먹고 쉬고 이래야 되는데 뭘 한다고 또 오밤중까지 쏘다니냐 뭐 이렇게 말을 할 텐데, 근데 그 오밤중까지 쏘다니는 거야말로 정말 삶에서 중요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1년에 한 번 있는 이제 휴가인데 주말에 춘천 갔다 오고 또 노래 이제 나오니까 마지막 준비하고, 또 어제 또 방송 제가 하나 했는데, 제가 솔로로 방송을 몇 번 했는데 여러분께 잘 말씀을 안 드리고 있어요. 제가 <laughs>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좀 안 들으셨으면 하는 바람이 사실 큰데 그러면 안 되는데, 예, 죄송합니다. 근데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 행사를 하고 있고, 내일하고 모레는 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좀 쉴 생각이긴 한데요. 그래서 여러분도 피곤하시고 뭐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제 벌써 다 이제 와가는 것 같습니다. 다 왔죠 지금 이제. 아직 멀어요. 좀 이제 잠깐 쉬시고 계속 얘기할까요? Oh my god. 노래 연습해야 되는데 진짜 큰일 났네. 그리고 혹시 졸음방송이라고 제가 방송을, oh my god, 무슨 소리죠? 죄송합니다. 월요일하고 목요일마다 그 와중에 제가 또 <laughs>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운드 클라우드라는 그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하고 있는데, 혹시 졸음방송 한 번도 안 들어보신 분 계신가요? 여기서? 계시죠? 좀 들어주세요. 예, 트위터나 통해서 제가 올리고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그게 한 60회 정도 됐는데요. 이제는 좀 소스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어가야 될지 참 막막하고, 오늘 녹음 좀 해주세요, 팀장님. 실황으로 한번 때워야겠네요. 주문하고 계신다고 그러고. 그리고 오늘 특별히 이제 꽃가마에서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 계속 찍고 있어가지고 좀 되게 부담스럽습니다. 좀 어두워서 다행인 것 같긴 한데 다행이고, 오늘 기사님이 너무 또 훈남이시고요. 예. 너무 친절하셔서 박수 한번 해주세요. 예. 저희를 안전하게 이렇게 모셔주시고 또 돌아가실 때까지 잘 챙겨주시고, 축구선수 이영표 닮았다는 말씀 좀 드리시고, 예. 강렬한 인상이 멋지시고. <laughs> 뭐 대학로 쪽에 자주 오시나요? 자주 오세요?
주무시나 보다 이제. 오른쪽에 있는 게 종각입니다. 여기는 매주 이제, 매주래. 매년 제야의 종소리를 울려 퍼지는 그런 건데, 제가 제야의 종소리 태어나서 딱 한 번 직접 봤는데요. 한 3년 전에 병덕이랑 같이 와가지고, 그때 병덕이가 스타벅스 카드를 모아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야지 다이어리를 받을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광화문 한복판에서 그냥 스타벅스를 찾아서 헤맸던 기억도 나고, 다행히 받아가지고 다이어리를 <laughs> 받았습니다. 그러고서 종소리도 듣고 술도 많이 마시고, 솔로 활동을 하니까 뭐 그렇게 많은 걸 하고 있진 않지만 얼마나 멤버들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항상 깨닫습니다. 무대에서도 그렇고 이렇게 같이 있을 때도 그렇고. 그리고 오늘 올라오시는 거 보니까 춘천 때 오셨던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춘천 때 재밌으셨어요? 네, 그래서 너무 좋았고 공간도 그래가지고 좀 아쉽기도 하고, 그죠? 네, 공연하고서 좀 같이 얘기도 많이 하고 그랬으면 좋은데, 그 그림 때문에 되게 화나신 분들 많다고 들었는데, 그거 제가 너무 좀 너무 자세히 그려서 죄송합니다. <laughs> 그리고 <laughs> 근데 제가 트위터 보면은 제가 여러분 이렇게 막 뭐죠? 프로필로 막 해놓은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말로는 싫다 그러면서 나쁘지 않았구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자신감도 생겼고, 그래서 제가 짬짬이 좀 그려드릴게요. 근데 그렇게까지 많이 오실 줄 몰랐어요. 사실은 그냥 주변에 너무 좋은 데도 많고 이래서 좀 뭐 보시기도 하고 이럴 줄 알았는데 그냥 엄청나게 몰려오셔가지고 2시간 동안 엄청 열심히 그렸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다 못 해드렸고, 그 다음에 좀 여러분하고 사실 얘기도 하고 막 같이 놀고 싶었는데 그림 그리고 노래하고 딱 왔습니다. 그냥. <laughs> 그래서 너무 아쉬웠어요. 그래서 다음에 한번 1박 2일로 하자. 그래가지고 1박 2일로 하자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그래서 정말 뮤직 캠프 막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그리고 아마 하여튼 조만간이든 내년이든 뭐 언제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상원 미술관에서는 꼭 또 좋은 행사를 저희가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거기 공간이 너무 좋아서 꼭 할 거니까 그때 꼭 와주시고요. 요번에 못 오신 분들은 진짜 좀 아쉬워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아쉬운 마음 가지고 계시다가 다음에 할 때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오른쪽은 진정한 힙스터들이 찾는 광장시장인데요. 여기 가시면은 트렌드를 한 5년에서 10년 앞서가는 패션 리더가 되실 수 있습니다.
응?
단돈 한 1, 2만 원이면 가능하고요. 시간 되시면 한번 와보시고, 또 먹거리들이 많아요. 여기 골목 지금 보이시잖아요. 여기 가면은 뭐 마약김밥 뭐 이런 것도 있고, 근데 사실 별로 맛은 없었는데, 예. <laughs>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오른쪽 저기 먹거리 맛있는 게 많습니다. 가보시고. 그리고 이제 왼쪽 편은 이제 어떻게 보면 그 노인들의 홍대라고 할 수 있는, 예. 파고다 파크 아 죄송합니다. 예. 아, 여기까지가 그 권이에요, 권. 그러니까 홍대 하면 뭐 홍대만이 아니잖아. 합정, 망원, 뭐 연남동 다 여기까지 그 area에 속합니다. 그래서 유심히 봐두셨다가 나중에 노년기가 되면은요, 예. 여기 어디선가 저희가 또 공연을 할지도 모르니까 오시고. 그다음에 저희 최인희 팀장님이 오늘 기획하시느라고 정말 고생이 많으셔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스트로. 네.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기획의 주안점이 어떤 건지, 주안점, 오늘 기획의 포인트.
주간 이번 버스는 처음에 제가 생각한 거는 통근 버스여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좀 재미있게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 갑자기 버스 안에서 공연을 해야겠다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희 단체 이제 재경 씨랑 하는 단체 카톡방에다가 버스에서 9월 9일에 9시에 하면 어떻겠냐 이렇게 제안을 드렸더니 되게 흔쾌히 <laughs> 좋다고 하셔서 뭔가 그냥 뭔가 약간 재미삼아 했으면 좋겠다. 너무 그렇게 막 너무 진짜 막 공연처럼 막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재경 씨 어차피 혼자 솔로로 이렇게 기타 치면서 쉽게, 쉽진 않겠지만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해서 제가 기획을 하게 됐고요.
어려워요.
근데 이거 하다 보니까 막 버스를 움직이면서 뭐 공연을 하고 이게 약간 불법이잖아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난간에 딱 봉착을 하면서 그럼 이걸 또 어떻게 이 난법을 타개를 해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을 좀 하다가 또 야경이 되게 좋은 곳에서 버스를 세워놓고 또 해야 되고 막 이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생각보다. 처음에 되게 쉽게 시작했다가 <laughs> 나중에 괜히 했다 막 이런 <laughs> 생각까지 들 정도로 너무 장소 찾기도 되게 어렵고 막 재경 씨랑 새벽 막 그때 한 1시? 그때까지 막 계속 야경 찾으러 답사 다니고 했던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 지금 가서 할 공연장에 처음에 갔을 때는 그 사장님 포스가 진짜 무서워가지고 처음에는 그냥 두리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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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그냥 돌아왔고요. 두 번째 이제 꽃가마 대표님이랑 두 번째 답사를 와서 되게 조심스럽게 여기서 좀 공연을 해도 되겠냐 이렇게 여쭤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무섭게 생기신 여자 사장님이셨는데 너무 따뜻하게 아 그렇게 하라고 하셔가지고 또 즐겁게 담소 나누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같이 얘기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행히 이렇게 좋은 장소를 찾을 수 있게 되면서 아 이제 이 공연은 마음을 놔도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주안점을 여쭤봤는데 그냥 인생의 역사를 얘기하고 계세요. 아, 이제 졸리시죠, 여러분? 제 목소리가 그냥 수면제가 섞여 있는 목소리입니다. 주무세요. 이제 조금 눈 좀 붙이시면은 거의 다 왔으니까 이제. 아, 그리고 좀 여기가 저희 항상 디자인해 주시는 그 스튜디오 FNT라는 회사에서 이재민 디자이너라는 분 계신데 그분 사무실이 이 근처예요. 그래서 뭐 한번 시간 되면 가시면은 아무것도 안 해주실 거니까 그냥 굳이 가실 필요는 없고. 아, 거기 그 디자인 샵이 있습니다. 자, 근데 너무 예쁜 거 많이 파니까 항상 저희를 위해서 힘써주시기 때문에 홍보를 한번 더 해드리고. 오른쪽이 이제 방송통신대학교입니다. 여러분이 이제 평생 교육을 책임져 주는 곳이기 때문에 학교를 졸업했는데 좀 배움에 갈증이 남아있는 분들은 방송통신대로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골목으로 올라가는데 버스가 끝까지 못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좀 산책하는 기분으로 같이 걸어가도 될 것 같고.